아, 뭐가 이렇게 금방.
빌어먹을. 또 처음 해보니까.
길만 알려줘.
하...
자, 채팅창에서 좀, 좀 민감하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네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너무 그냥 재미라는 건데 뭐 너무 그렇게 자, 그래, 킬 많이 날 것 같다.
어, top에서 킬 많이 날 텐데 이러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자, 쏠 것 같아.
더 어려운 일 없어?
자, W. W, W, W!
W 뭔가, 뭔가 W 해보자. 뭐야, W 뭐가 될까?
킬 때려보자!
오! 오, 곤봉 막 돌리기, 곤봉 돌리기. 오!
이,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됐어, 다 했어! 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
심하지?
아, 유추야! 아! 아, 젠장. 많이 죽는다, 역시.
아니, 금방 죽는 거야.
아, 역시.
이거 볼까?
처음 하면 많이 죽어.
체력 재생 도라의 방패야.
아, 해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
시작 아이템을 해야 돼.
가, 고!
벌써 우리, 우리만 두 킬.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laughs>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어. <coughs> 여러분, 분발해주세요! 저, 저희가 아무래도 이번 판에 <laughs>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도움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항상 최고를 추구해.
한, 한 영 점 삼 인분 하면 다행인 것 같군요.
팔 개야. 팔 개야. 우리 마이너스만 피해도, 피해도.
마이너스만 피해도.
뭐를 먼저 키워야 되죠, 얘는 근데?
난 언제나 최고지.
자, 때려봅시다. 그치? 자.
얘는 직접 가서 때리는 캐릭터여가지고, 그지?
우주리온 공수.
원거리 캐릭이, 원거리 캐릭이 아니야.
응.
때려보자.
마우스질을 잘해야 돼. 아, 근데 하긴 원거리 캐릭터 마우스질을 잘해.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다 잘해야 돼.
이제 시작이야! 스프로 같은 데 가서 토템 같은, 뭐 했을까?
기술 가성 한번 써봐.
아, 떴다.
큐버터 먼저 해야죠. 자, 자, 사 눌러, 사. 사.
오케이, 박아놔.
난 언제나 최고지.
나 언제나 최고지.
What's up? 큐닷! 오!
때려. 아, 진짜!
안 돼!
아, 나 때리잖아!
심하지?
자, 일 눌러, 일.
아! 엄청나네. 얘 체력 왜 이렇게 약해?
중약하네.
엄청 장난 아닌데?
일 다시 눌러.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D 다시 눌러.
D 떴나? 아, 떴구나.
플러스 삼.
아, 그리스도님!
그리스도님이다.
무샤!
자, 이 눌러봐.
이다! 와! W다, 바로!
아니, 도망가자!
아!
실명!
W는 도대체 뭐지?
W 아까 그거 분신. 아, 엄청 많이 죽네.
아.
아.
아닌데, E인데? 내가 E 눌렀는데 분신이 됐는데?
W가 분신이야.
E 한 번 더 하자, 그럼. E, E 금방 뜨네.
왜냐, 안 웃는 상태야.
E다!
아유! 아, 왜 했어? 가만있어. 일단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무조건 도망가야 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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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없다, 없다. 없어, 없어. 백해야 돼, 백해야 돼, 백해야 돼.
자, 여기서, 여기서 백하자. 백.
그치, 미니언들아, 나를 살려줘.
구제해줘, 나를. 오케이, 들어왔어.
자, 피, 피. 여기 샀잖아.
아, 공격 아이템 봐봐. 공격 아이템 사실, 아, 없어, 없어, 없어. 위에 거 살려면 많이 모아야 되는구나.
백육십오.
가운데 게 왠지 좋아 보인다. 가운데 거 다음에 제일, 제일 왼쪽 거. 제일 왼쪽 거 왠지 좋아 보여.
예?
아니, 위에 거.
예?
하나 위에, 어, 그거.
그러네. 열정의 검.
가운데 거나 위에 거 사야겠다. 더 모아서. 천백 이상. Go!
가봅시다.
길만 알려줘.
길만 알려주삼. 자, 우리, 우리 근데 신발은 먼저 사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발, 피. 신발. 신발은 먼저 사야 돼.
Go!
모든 상황에 대비해.
Let's go, let's go.
모든 상황에 대비해야죠. 어, 르블랑님이 다이아 하나 잡으셨나 보다.
음, 와.
항상 최고를 추구해.
와우, 축하드립니다. 다이아를.
오공이다. 오공오공.
약간,
오공, 오십.
더 어려운 일 없어?
오십 센. 자.
Q. Q를 누르고, W다. 그리고, 어, W, E, E도.
그래서 이 눌러 눌러봐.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아, 또 느려졌어! 아, E 왜 없어?
안 돼! 빨리 일을 눌러!
아, E 안 샀어!
아!
왜?
아, 이거 다 떨어졌구나.
아, E 샀어.
아, 우리 그냥 저거 사자, 씨. 여기서. 저거 금방 채워지니까, 금방 채워지니까 이걸 미리 사놓자.
모든, 모든 아이템, 어. 그래.
아, 우리만 쓰리 킬이야. 아이씨.
저거나 바꿔줘, 일로. 수정을 일로 바꿔. 아!
왜 금방 죽어, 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게 금방 죽는 거야.
빨리 R을 써보고 싶다. R이 안, R이.
알이 아직 안 떴어?
그러니까 빨리 R을 써보고 싶다고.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알이 뭘까?
열봉 늘린 후까지밖에 못 봤다. 이를 휘둘러 적에게. 아.
어, 공중으로 띄우네. 고.
난 언제나 최고지.
뭔가 싸운다. 또 엄청, 엄청 삽질하겠군.
응.
오공. 완전 삽질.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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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근데 저거 도망가야겠다. 이거 도망가야 돼.
길만 알려줘.
도망가야 돼. 자, 길만 알려줘. 모두, 모두 써봐!
W!
모두 써봐! 좋아!
내가 하지.
어, 떴다. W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W 도대체 뭐야?
더블유가 은신, 은신 상태로.
그게 전부냐?
오케이? 은신술.
W가 은신술이라고?
어.
별로 은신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때리는 건데?
도망가자. 자, 일 눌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눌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오. 자, 모두 쏴!
은신.
아, 실명했어! 아, 씨.
더 어려운 일 없어?
아!
아, 내가 도망가겠다. 아, 우린 뭐 이렇게 뭘 때리지 못해. 아, 씨.
아, 저 분신술 썼을 때 있잖아.
응.
아, 안 돼! 안 돼!
아, 그냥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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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분,
항상 최후를 생각해.
아, 이걸 왜 눌렀어? 왜 눌렀어? 다 도망갔는데.
아이.
B.
분신술 썼을 때, 움직이면, 안- 분신술 썼을 때 분신으로 갔다, 분신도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 아까 보니까.
몰라, P, P.
뭔 소린지 알겠어?
몰라. 모르겠어. 돈이 쥐뿔 없다.
쥐뿔 없어. 그냥 가.
지혜님 안녕하세요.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안녕하세요. 뭐냐면, 보니까 분신술 쓰면은 한 명 더 나오잖아.
덥나요? 저 오늘 좀 추운데.
그 한 명 갖고 공격하는 거야. 근데 걔는 피가 달진 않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신이니까.
그거 안 움직이잖아.
움직여.
좋아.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니야, 분신했는데 두 마리 생겼는데 오빠 이쪽으로 오니까 걔가 이쪽으로 왔어. 왜 공격하라고 분신했는데 왜 쟤한테 안 가지? 이랬는데 오빠가 여기다 찍었어. 마우스를. 그런 거 같은데? 정확하진 않아.
모든 상황에 대비해.
더 원은 심형래 영화라고요?
더워!
아마 디워 아닌가요? 디워?
지워 아니야?
디워는 아예 그 스펠링 D가 있어요.
와! 이거 좋다! 오, 오.
그치? R이야? 그게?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어, 한번 써봤어.
자, 쏴보겠습니다.
봐봐. 분신술 써볼게. 아, 이거 아니다. 아, 썼잖아. 가봐.
다시 없어?
내가 하지.
어, 금방 되네.
아니라니까.
이거 한번 써보자. 이는 도대체 뭐지?
이는 그냥 순간적으로 움직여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지? 돌격. 돌격한 다음에 분신 만드는 거야.
길만 알려줘.
아, 뭐해!
아씨야, 뭐야! 아, 이게 얘네 들어가다 바로 아일.
난 언제나 최고지.
디워. 지혜에게 나의 드립을 간파하다니.
젤리, 젤님,
그죠?
제압되었습니다.
자.
젤님 오늘 구경만 하시나요?
좀 이따 오시겠지. 자, 부셔보자.
우주류 봉쇄.
얘들아, 쟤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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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를 공격해, 얘들아! 쟤네를 공격하라고, 얘들아.
기술 같은 거 써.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씨, 제가 나 때린다. 아이씨. 아, 진짜 엄청 많이 가네. 와.
얘 되게 체력 되게 약하구나.
오늘 구경만 하시는군요.
되게 심, 많이 단다. 한 번에.
열받네. B 눌러.
더 어려운 일 없어?
삼 킬 당했어. B, P, P, P.
어, 그, 신발 된다.
신발이고. 기다려봐. 위에 있는 게 어차피 안 되니까.
신발해, 신발.
신발이 아니라 가만있어 봐. 이걸 하자, 차라리. 망치. 좀만 기다렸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육십오.
된다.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입.
전장의 지배자.
갑시다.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아, 던파에 신경 쓸 게 좀 많으시군요.
아하.
알겠습니다.
옙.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하고 있어, 나 화장실.
좋아.
야, 이거 뭐 했길래 여기 이렇게 뭐가 묻어있어?
내가 그랬겠어? 오빠가 그랬지? 난 침대 올라가기 전에 발 항상 닦고 들어가, 발 항상 털고 들어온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와, 나와, 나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렸다고.
좋아.
시험해볼까?
예! 달아라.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
시험해볼까? 항상 최고를 추구해. 그게 전부냐?
그게 전부야? 그게 전부냐고, 이 미니언 놈들아. 그게 전부냐고.
기다렸다고.
좋아, 포탑 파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하지.
미니언 뒤에서.
우주류 봉술.
그치? 미니언 뒤에서.
잘하고 있어?
내가 포탑을 파괴했지?
다 파괴. 줘, 줘.
적이 더
야, 더블유 눌러.
그리고 레벨업 했지?
더블유 눌러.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전장의 화신.
W 왜 눌러?
아, 저 프레임이.
W 누르고 얘네를 때려야 돼. 그래야지 돼.
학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줘.
더블 킬.
막타를 노려.
그치. 더블유 눌러.
우주류 봉술.
아, 일인가? 아, Q인가? 아, 뭐였지?
적의 억제기를
후!
일.
파괴했습니다.
숨바꼭질이요?
더 어려운 일 없어?
숨바꼭질 또 할까요? 숨바꼭질 시청자 참여가 좀 적은 편이라 갖고.
어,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뭐, 뭘 할까?
어, 내가 골고루 해놨어. 몰라, 모르겠어서.
아이씨.
누가 감히 내 눈을 의심하지?
뭘 먼저 해야 되나요?
큐, 뭐, 골고루 해, 그냥.
Q 먼저 해. Q 거기서 꽉 채워, 꽉 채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해! 처치해! 포탑! 포탑! 포탑!
탑이다. 음.
그게 전부냐?
그게 전부냐? 그게 전부냐고!
전부냐고. 이 자식아.
오, 좋아, 좋아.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구나. 방금처럼 가운데
내가 하지.
아.
있다가 W를 누르면 분신하잖아.
그렇지.
거기다 냅두고 난 나와야 돼.
그렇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도망,
오케이. 아, 얘, 얘, 나 때린다. 아씨. 우리 편 다 없어졌어.
도망치는, 도망치는 거를 있잖아.
아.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도망칠 때 사용할 것 같아.
숨바꼭질 말고 귀신 잡기가 또 있나요? B 누를까? B.
대충 알아. 그러니까 도망칠 때 사용하는 것 같아, W는. 그러니까 가운, 애가 막 몰려있을 때, 어, 때릴 때, 때린 다음에, 한 대 때린 다음에 W 눌려서 거기다 냅두고, 어?
음, 알았어. 때리면서 도망가는 거야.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거기다 분신을 냅두고 나는 나오는 거지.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떠 있는 거야?
몰라. 왜 이래?
이건 뭐야?
뭐, 딴 걸, 뭔가에 딴 걸 눌렀나 보네.
만화는 좋아.
어, 그거 해.
이거 그냥 같이 해도 되는 건가?
상관 있나?
가봅시다.
좋아.
아, 평소에 귀신이 안 보이는데 유령 잡는 총으로 겨누면 귀신 실루엣.
와!
아, 거기 카세드 귀신 잡기라고 있나요?
와!
귀신 잡기도 한번 해봐야죠, 그러면.
내 여정은 이제
전설의
아, 좀 무서울 것 같다.
시작이야.
귀신.
안 보이면, 그럼 귀신이 공격도 하나요? 안 보이는 상태에서?
귀신.
모든 상황에 대비해.
총으로 겨눌 때만 보이는 거잖아.
음, 그런갑다.
귀신이 그러면은 공격도 하나요, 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해서. 자, 쓸어버리자.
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쓸어버려!
W!
시험해볼까?
하고 나와서 딴 애 때려. 그렇지!
오, 예!
오!
전설의
좋아!
방금 전에 네가 한 게 뭐야?
W.
W야?
어. 가운데 냅두고 딴 데로 나와서 때리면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맞는다. 우리 집중 통한다.
난 언제나
일.